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눈둘기입니다.
서두르시오.
잠깐, 뭐야, 정글 서포 swap한 거야? 그러네, 위치가 다르네. 요즘에 이거 라인별로 맞게 이렇게 정리돼서 나오는 거 아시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Swap했네, 정글 서포트. 자, 그리고 11을 브랜드의 이제 이즈질리언인데, 아, Q 너무 빨리 찍었다 이거. 뭐 인베 올 조합은 아니니까 저쪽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빵태가 케일 왕귀하기 전에 찍어 눌러 놓겠지. 빵태 망하고 케일 흥하면 이번 게임 서렌 쳐야 됩니다. 우리 케일 지금 막을 게 없어. 제가 한 20, 아니 20분은 안 된다. 한 35분쯤 쿨감 40% 나와가지고 마방 조금 챙기고 케일 지체는 해둘 수 있어요. 궁 못 됩니다. 그걸 지체해 놓은 걸 동안 이제 트페가 스턴 넣고 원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정도면, 아, 근데 그러기엔 또 제드가 있는데. 하여튼 이번 게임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 되게. 이거 이분 지난번 아닌가? 나 한번 보지 않았나? 뭐 프로면 또 나중에 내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야, 상대방에 있는 누구누구 걔 프로야 이러겠지.
전장에 왔소.
아니, 프로가 됐든 그 BJ가 됐든 아무튼. 자, 11호 브랜드 상대로 그냥 사려는 게 나아요. 어차피 이즈리얼이고.
알겠소.
근데 얘는 라임이네. 아, 실수. 아, 피했다. 괜찮아, 피했으면 됐어. 라임 밀었네. 아야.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때릴 거면 11을 때리세요.
퍼스트 블러드.
이제 어차피 아군 원딜 공격적으로 해버리면 굳이 때린다면 11을. 서포트 포션이 3개가 아니라 뭐야 너. 아니? 이 <laughs> 새끼 충전을 사왔어?
서두를 것 없어.
아, 이건 좀 곤란한데. 요즘 충전이 메타인가요? 그냥 라인전에서 쳐맞을 생각이 없다 이거지. 뭐 생각 잘했네. 11이라서 애초에 딜할 생각 없어 보였던 이 새끼야.
전장에 왔소.
나 딜러 아니야. 갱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슈플레이 할게요. 아, 잠깐만, 실수했다. 튀어나와서 평타를 썼어야 되는데.
알겠소.
됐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실수했어, 실수했어. 살려줘. 깜짝이야, 씨. 진짜 완전 실수한 거예요, 지금은.
서두르시오.
부시 테크닉. 사거리 이상 칼같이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 플레이는. 나 뭐 한 거야, 지금. 미친 짓 했네. 이거 저쪽 그 브랜드가 반응해서 스턴 걸고 그랬으면 반피 나왔을 거예요, 이거.
가야 할 길은 언제나
진짜 위험한 거예요, 방금. 좋아. 11Q 안 찍은 것 같으니까. 좋아. 미안해.
노력은 인정해주지.
됐어, 고마워. 딜교 충분하네요, 이 정도면.
서두를 것 없소.
안 돼! 왜 맞은 거야, 이거? 브랜드 짤짤이 함부로 맞아주면 안 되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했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짤짤이 계통 서포터가 라인전을 해먹는 방법이 짤짤이 기반으로 체력 딜교 해놓고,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멸! 어? 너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야, 야, 야! 그 미친 새끼. 갔다가 맞다리 깔끔 끝까지 까야지. 전멸 딜 넣던가.
피할 수 없지.
싸우다 빼버리면 어떡해. 어차피 뒤질 거. 전열이구나, 미친. 왜 안 쟁광? 전쟁광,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전열? 전 전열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정말로? 아니, 물론 그 한방계통 원콤에 죽 창난다 뭐 이런 서폿이면, 아니 근데 그거는 전쟁광도 똑같잖아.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그럴 때 효율 안 나온 건. 아니 쟁광이래. 그 전열. 어차피 똑같이 효율 안 나온 거 초반 싸우면은 쟁광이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진작에 왔소.
질리언 경험치 중에서 웬만해선 집을 잘 안 가는데 이번엔 돈을 좀 중시해서 그거 좀 사올게요. 녹턴 제드 이거 딴 데 로밍 갈쌤 그 틈트리 맞추고 로밍 가버리면 다이브 들어옵니다.
서두를 것 없소.
이렇게 안 사면 브랜드 짤짤이 영원히 처먹고 뒤집니다. 좀 더 맞을 생각으로 포션을 더 살게요 오늘은. 2, 3번 아 연운 사러 간다. 아 뭐 그래도 핑와 써줬네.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코어 4개 5개. 빵태 본인은 되게 역할을 잘했는데 상대 정글러가 top을 계속 파가지고 이거 우리 정글러도 top을 좀 같이 파줘야 되는데 저런다 싶으면.
피할 수 없.
빵태가 이거 아무리 잘해놔도 지금 031220으로 보이시죠? 빵태 챔피언값 케일 후반 챔피언값 생각하면 이거는 글쎄요, 저는 한 110에 001로 보이는데 그 정도.
서두르시오.
물론 3death는 한 20분 때까지는 클 거예요 되게. 아! 이게 걸렸어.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믹살.
물러서실까? 조심해.
뒤짐.
더블 킬.
아, 맞은 것도 맞은 건데 순간 진짜 무의식적으로 머리에 이거 연운이즈인데 싸워도 되나 하는 그 잡생각이 살짝 섞여가지고 머리에.
진작에 왔소.
신발이나 사자. 안되겠다 이건. 아니 저는 오래오래 버틸 생각으로 그냥 포션 4개 사온 건데 얘는 왜 그 간다핑을 찍어가지고 그냥 위험핑 찍고 CS나 처먹을 것이지.
서두르시오.
아, 본능은 그랬어. 싸움은 안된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역시 한동안 아군 오돈 들으면 안되겠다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어느 정도 진행 좀 하네. 근데 그래도 빵태오는 계속 잘해주고 있네. 아니 케일은 정글러 저렇게까지 와주는데 저렇게 망하나?
서두를 것도 없어.
롤 BJ 치고 욕 안한 BJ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전 많이 못 봤거든요. 싸우면 안 되지 참. 자, 이제부터 저는 이즈리얼을 미니언이라 생각하고 아무 짓도 안 하겠습니다. 망한 데다가 이즈에다가 연운 갔어.
알겠소.
올라가겠다 나도. 아 근데 궁은 찍고 가야 되는데 나. 야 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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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패시브야 도와줘. 그래.
피할 수 없.
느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아 근데 이즈킬은 조금 아쉽다. 이거 딴 애가 먹었으면 오히려 스노우볼 굴러갔을 텐데. 아! 젠장 씨. 아! 뭐야! 아! 저거 도트딜 아니었나? 왜 죽지?
제압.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막았네. 저거 한 방에 퍽 터지는 데미지로 바뀌었나요? 나 저 도트딜 나오고 끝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녹턴 공포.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근데 어차피 저항할 수단은 없었다 이건. 가속이 있었나? 아 나 진짜 죽을 줄 몰랐어 저거. 에이릭에서 섞였어요? 왜지?
서두르시오.
체력 한 그래도 못해도 한 70, 80 있지 않았나? 아하. 그냥 와드 주자.
피할 수 없군요.
와드 주자. 별 수 없다.
아니.
알겠소.
아따가. 아오! 피할 길이 없어. 이래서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렉사이 땅풀 따고 오겠다네요. 그러면 11회라 질리언 호응이 별로 안 좋은데. 야야야야, 이거 다이브 안돼. 우리 못 이겨. 아, 잠깐, 렉사이 딜이. 미안, 2로구나.
서두를 것 없어.
근데 예상은 했지만 렉사이밖에 딜 안 한다. 렉사이 딜 있을 줄 몰랐네. 잘못 찍었어, 미안. 잠깐만, 이건 되지 않냐? 는 브랜드 안 갔음. 갈 이유가 없죠. 점멸 썼는데. 포션 열심히 빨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쟤도 풀 뺐고,
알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 풀 뺐고. bottom은 계속 살릴 거예요 일단은. 아이,
서두르시오.
노력은 인정해주지.
CS 한 개 두 개 집어먹는 걸로 지금 감사해야 돼.
피할 수 없구려.
불용 나갔을라나? 아, 여기 와도 아직 보이네. 못 들어가요.
가야 할 길은 언제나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잠깐만. 아, 싸우려고 그걸? 미쳤지. 왜 싸워?
진작에 왔소.
에이. 이걸로는 다 CS 안 죽어요. 질리언 폭탄 레벨을 낮게 유지하는 이유가 저거지. 안 그러면 CS가 망쳐지거든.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한 이쯤부터는 근접 미니언에도 웬만해서는 CS가 망쳐지지 않을 거예요. 폭탄 하나로. 없네, 핑와? 왜 없지? 갔나 얘?
피할 수 없구려.
설마 갔을 리가 없어. 갔네? 이러면 저도 한번 따로 들러봅시다. 미드. 오케이, 와드 지워졌네.
서두르시오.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알겠소.
그냥 뒤만 봐줘야겠다. 차라리. 는 bottom 깨져요. 아, 깨졌네 이미. 가지 말고 빵태 있으니까 빵태 궁 믿고
진작에 왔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나갑니다.
그렇지! 쌍새끼 이거 어디가 이 쌍새끼들아. 아니. 이거 안 와? 그렇지! 잘 썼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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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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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잠깐만! 좆됐. 근데 나 이거 도와줄 그게 없어 스킬이.
제압되었습니다.
왜 서포트한테 더블을 박았냐고?
알겠소.
관계 없을걸 그거는. 일단 시야석 하나 올리고. 아파요. 방템 올리고. 쟤한테 놓여주면 안 되니까. 채팅 치지 말고 올라와 그냥. 우리 용 챙겨야 돼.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용 시야 잡아야 돼. 지금 우리 급해. 하. 어찌 생각하면 제가 제드한테 슬로우를 낭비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번 거는. 근데 그거를 하나, 아이씨, 그거를 했기 때문에 제드를 잡은 거면 낭비가 아니고 안 해도 뭐 새끼야.
서두를 것 없소.
아, 깜짝이야. <laughs> 왜 그래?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그래 와도 좀 하자. 못 들어간다 이거. 쿨이야. 궁쿨 2초부터 안전한 거예요. 하나 먹자. 감사합니다.
피할 수 없어.
자, 여기서 지금 막 11을 노린다 그건 아니고요. 이즈가 못 커서 2, 3이면 딜 글쎄요.
진작에 왔소.
시간 챙기고 챙긴 거 맞지 지금? 안 되나 이거? 아니 아니 일로 오라고.
진작에 왔소.
아 아파 새끼야. 안 꺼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두르시오.
별 수 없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미는 게 낫지 않나?
진작에 왔소.
슬로우 아낄걸. 괜히 줬다. 정확하게 잘못 줬다 이건. 트페를 주면 안 되고 그냥 오히려 내가 점멸 써서 들어가서 묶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들어가면 안 돼요. 와드네 이쪽. 그림자 잘못 던지면 지금 자기도 죽는 거 제대로 알고 있을 거예요.
알겠소.
함부로 못 던질 테고. 일단 싸움은 소진됐고. 트페 다이브 당하는 거 방지하면서 미드 잠깐 서 있습니다. 이거 트페가 조네를 안 가서 위험해요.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다.
조냐 트페면 여기 서 있으면 내가 욕을 먹겠지. 가드. 핑와를 넣자 그냥 차라리.
서두를 것 없어.
이제 토템 바꿔야죠 저도. 아 근데 9레벨 아직 못 찍었는데. 아 그래도 지금 미리미리 바꿔놔야겠다.
피할 수 없고.
전 갈게요. 가서 그거 하나 챙겨오자. 이거. 이렇게. 아, 포션은 필요 없겠다.
서두르시오.
포션 두 개만 앞으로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고, 끝날 때까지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필요 없어질 때까지. 보자. 케일이 망했지만 그래도 딜이 안 나온 편은 아니고. 아이고 가라. 어이 어이 아이 어이 왔으면 죽어야지. 아이
시간이
아이 짧다. 점멸 쓸까도 생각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리언 점멸은 용도가 많거든요. 킬 하나 지금 딱 챙기는데 저게 확정이었으면 썼어요.
알겠소.
확정이었으면 썼는데 너무 애매해서 그냥 본능을 믿었어. 이번엔 아까처럼 피 안 보려고. 갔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여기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그 가능성은 굉장히 적고. 빵태 뒤에 한번 봅시다.
서두를 것 없어.
와드 마저 내려놓고 용ward는 할 필요 없겠는데 그러면 조금 위험해서 여기 하나만 던져놓읍시다. 그래, 이렇게 해놓고 잠깐 와드 좀 충전하고 올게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이것도 사고.
공전. 그리고 이거 하나만.
피할 수가 없어.
케일도 케일인데 시비르, 제드, 녹턴 뭐 남한테 궁을 쓸 상황이 아니라 제 스스로한테 궁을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많이 곤란할 거예요, 게임이. 질리언이 지금 탱킹이 안 나오면 제드가 쓸데없이 귀찮게 막 뭐 궁은 나한테 걸고 극딜은 옆에 이즈나 트페한테 걸고 이러면 알죠?
서두르지.
제드가 항상 하는 그거. 자기 딴에는 항상 아, 나 좀 센스 있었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질리언이 다 생각하고 있지만 그거를 막을 수가 없을 뿐이지.
눈을
그래. 뭐 어쩌라고. 에이 새끼야. 어이 어이.
노력은 인정해주지.
그래, 그거 막았지.
알겠어.
노력 인정받았고 딜교하고 극딜. 아, 까비. 질리언 트페가 시너지가 진짜 굉장히 좋아요 이거. 골카는 확정이지만 평타라는 그 전제 때문에 조금 힘들고. 오지마.
진작에 왔어.
와드 하나 챙기자. 다 돈이야 돈.
눈을 보고 있어.
에이. 아, 미안. 멀다. 그래.
숨어보시지.
그렇지. 빼자. 얘들아. <laughs> 스턴을 미리 던져놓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가속 하나 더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켜야죠.
알겠어.
이제 이거 지켜내면 우리가 이기는 거고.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지켰나? 지켰나? 오, 나이스. 야, 너 다 들킨 것 같다. 아, 방템인데? 새끼야. 야, 근데 좀 많이 아프지 않으세요?
날뛰고 있습니다.
골카는 돌아오는 거야! 우! 녹턴이 미친놈 마냥 들어오면 그냥 죽고 녹턴한테 슬로우 겁시다. 그럼 아군이 잡아주겠지. 어? 됐다. 아, 다시 들어가면 했는데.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 앞비전, 아. 풀 뺐네, 같이. 브로저랑 딜러랑. 와드 없고. 가속스 체크합시다.
서두르지요.
오케이.
꿀열매 먹고 시야장악. 시야장악 돼 있으니까 굳이 와드 하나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하나 합시다.
알겠소.
그러면 옆에서 구경하면서 블루니, 어차피 블루니까 이거는 먹겠지 알아서. 시야장악 시야체크 다 해줬고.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갑시다.
서두를 것 없소.
좋아. 자, 질리언의 힘의 원천이 되는 바람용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핑와 여기 있네? 옮기려고 했는데.
서두르시오.
안녕. 제드가 이렇게 암살하고 싶은 대상 근처마다 이렇게 쭉쭉 따라다니면 딱 저 뒤질라 할 겁니다 아마. AD 뺏기 패시브 터졌겠지 저거?
진짜
어디야 top이야 이거? 잠깐만. 이런 개 퍼킹. 안돼. 아.
되었습니다.
와, top을 딱 노려버리네.
길은 언제나 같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카드 레벨. 캐녹탄 궁 썼고. 와드 여기 하나만 놓고 올게요.
피할 수 없구려.
오케이, 없다. 뛰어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잡자, 얘. 그러면. <laughs> 일로와, 이 새끼야. 그래.
전장의 지배자.
아, 좋아. 이맛세! 질리언하는 거 아닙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뛰어봐라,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맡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군, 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죽었네. 트페가 저랑 겹쳐 있어가지고 전광판에서 트페 쓰느라 지금 약간 시간 쓰는데 거중에 빵태가 딱 캐치를 했네요.
서두르시오.
집 좀 갔다 오자 이거는. 잠깐, 이거 뭐야? 그러고 보니까 뭐지? 잠깐. 아니, 이렇게 된 거 그냥 드롯. 잠깐, 이거 드롯 나쁘지 않지 않나? 아, 근데 일단 쿨감부터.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사지? 제드 있고 케일 있고 녹턴 있고 이거 AD, AP 다 막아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나 같지.
지크의 선지자 이름 나온 챔피언 없고 지금 빵태 하나 있고.
Double kill.
아이,
Triple kill.
왜 이겨 이거? 나 잠깐, 나 템 고민하고 있는데 왜?
왜 이겼지? 이겼네요? 미안. 템 고민하고 있었어. 이거 아이템 너무 꼬였어. 지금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이거 하나 갖다가. 아, 나 왜 이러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실수네요 이거는. 한 이건 6개월쯤 된 것 같은데. 전에도 이런 실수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너 빼라. 그래. 나였냐? 나 줄도 모르고 피했네. 아, 칼로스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나 지금 실수 하나 때문에 정신이. 오, 뺏었음. 이건 운명이야. 와, 진짜 끝도 없이 물린다. 안 돼! 탈진. 그래. 아이고, 넌 이미 물려있다. 빵! 이번 게임 끝나고 소스 좀 해볼게요. <laughs> 구경이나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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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 아님. 잠수함 재밌겠다. 아, 그림자 쓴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허. 이쪽에서는 안 보였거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물만 하지 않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사실 저 킬각은 맞아요. 에이, 스턴 거는 용이라니요. 이거지 이거. 잘 알아두세요. 뮤트질리언은 이 스킬이 궁극기 효율은 없습니다. 렌즈 두 개 빙글빙글 도는 거 이쁘다. 아! 서렌남! 우후! 수고하셨습니다. 야, 템 이상하게 가도 이김. 녹화 종료할게요.